야, 지금 학교에서 왜 개찐따마냥 혼자 밥 먹어요? 혼자 먹으면 찐딴 건가? 나는 혼자 먹는 게 되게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데. 그냥 쟤는 혼밥을 못 하는 거야. 왠 줄 알아? 쟤는 얼굴이 못생겼으니까. 그러니까 혼밥을 하다가 처맞을 것 같으니까 혼밥을 못 하는 거야. 그리고 쪽팔리니까. 혼밥이란 것은 되게 쪽팔린 게 아니야. 혼자 그냥 밥을 먹는다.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야. 인생은 원래 혼자야. 찐따 마냥 찐따라고 표현을 하는 거 보니까 쟤는 찐따들한테 약간 좀 맞고 다녔을 것 같아. 그러니까 찐따 밑에도 약간 계급 있거든. 찐따도 약간 계급도가 나뉘어. 근데 쟤는 진짜 씹찐따인 거지. 어, 씹찐따. <laughs> 너무 팩트 말해서 미안한데 근데 이게 이유가 뭔 줄 알아? 제 부모가 찐따였어. 제 할배가 찐따였어. 그래가지고 집안 대대로 내려오는 게 찐따 집안인 거야. 그래가지고 쟤는 일단 급식판으로 좀 맞은 경험이 있는 거지. 근데 혼자 먹는 거는 약간 어떻게 보면 일진이라고 할 수 있어. 일진. 어, 왠 줄 알아? 그만큼 자신감 있다는 거니까 혼자서 먹을 수 있다? 그건 더 근데 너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야. 아, 그리고 내가 또 혼자 먹은 이유를 마지막으로 공개를 할게. 혼자 먹은 이유가 앞에 다른 애들이 있잖아. 내가 좀 친구가 많다고 했지. 다른 약간 내 따까리들 있잖아. 걔네들이 있으면 입맛이 존나 떨어져. 어. 걔네들이 일단 아무리 잘생겨봤자 나보다 못생겼어. 어. 그러니까 입맛이 그냥 떨어지는 거야. 존나 어이없어. <laughs> 수고. 입맛 떨어져서 어떻게 밥 먹니? 난 겸상 안 해. 나보다 잘생긴 애 아니면. 근데 잘생긴 애가 없어 나보다.